양봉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팀장은, 아, 팀원은 신예원, 김규민, 노수정, 서정원입니다. 그리고 멘토쌤은 영철쌤이 맡아주셨습니다. 이제 프로젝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단순히 아이디어만 있, 있던 양봉 프로젝트를 조금 늦은 사월 말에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금산 인근에 있는 양봉하는 분들을 찾아가 방법들과 노하우를 듣고 차차 양봉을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배워갔습니다. 그리고 오월 초 드디어 벌통 두 개를 인근 양봉하시는 분에게 사십이만 원에 구, 구매하게 되고 진짜 양봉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시작할 때에는 몰랐는데 필요한 장비들이 생각보다 많아 장비 구입비가 많이 들었습니다. 총 지출이 거의 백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떤 활동을 했는지입니다. 먼저 초반에는 사양을 넣어줬습니다. 사양이란 설탕물을 뜻, 뜻하는데 밖에 있는 꽃들만으로 벌의 먹이가 부족해 설탕물을 벌통 안에 넣어주었습니다. 한 일, 일, 이 주에 한 번씩 넣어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내검입니다. 양봉에서 가장 중요한 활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내검을 하면서 하는 일은 우선 벌통 안에 여왕벌이 잘 있나 확인해 줍니다. 여왕벌은 보통 일벌과, 일벌보다 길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데요. 여왕벌이 죽거나 사라지면 남은 일벌들도 따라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일은 소비에서 삐져나온 수벌, 숫벌집을 잘라내는 것입니다. 네. 벌통을 깔끔히 하-, 관리하기 위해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마지막으로 왕대를 잘라줘야 합니다. 왕대는 여왕벌의 번데기인데 이것을 그냥 둔다면 분봉이 나기 때문에 꼭 잘라줘야 합니다. 내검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진행한 것 같습니다. 오월쯤 되니 벌집에 꿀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카시아 꿀이 나오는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양봉을 늦게 시작한 저희가 꿀을 따기엔 턱없이 부족한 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꾸준한, 꾸준히 내검과 사양을 해주며 칠월까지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유월 말 꿀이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채밀기를 깨끗이 씻고 꿀을 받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꿀이 가득한 소비를 빼고 채밀기에 넣어 돌리니 꿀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돌리면 돌릴수록 꿀은 계속 나왔고 일 킬로그램 정도만 나와도 성공이라고 생각했던 꿀은 어느새 냄비 두 통에 큰 대야 하나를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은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을 정도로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정원이의 손이 벌침에 조금 희생되긴 했지만요. 물론 꿀의 맛은 밤꿀이라 그런지 매우 건강한 맛이 났습니다. 이게 이 짧은 영상이 꿀이 흘러나오는 영상이고요. 참고로 이 꿀들은 밤노름 때 팔 계획이나 많이, 계, 계획이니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칠월이 되고는 저희가 딴 꿀들을 통에 덜고 가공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꿀을 망에 거르고 소독한 유리병에 꿀을 집어넣었습니다. 가공 작업을 마치고 보니 정말 파는 꿀, 파는, 파는 꿀 같은 비주얼이 나왔습니다. 놀랍게도 계산해 본 결과 삼십만 원이 넘는 꿀의 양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한 활동들은 이렇습니다. 앞으로 남은 작업들 중에서는 분봉이 가장 중요한데, 분봉은 새 여왕벌을 넣어주고 벌통에 있는 일벌들을 조금 갖고 와서 새로운 벌통을 하나 더 만드는 작업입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새로운 벌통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이번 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 대략 세 통 정도의 벌통을 새로 만들 예정이고, 새로운 여왕벌이 될 왕대를 분양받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양봉 프로젝트 팀 다 나와서 소감 말하고 끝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주민아, 내려와. 응. 어, 일로 와, 앞으로 오셔서 신발을 신으세요.
어, 먼저 정말 상상으로만 했던 양봉이 실제로 해보니까 되게 어렵기도 했는데 그 직접 꿀을 따니까 되게 성취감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고 역시 모든 거는 다 실천을 해봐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함께 하지는 못했지만 중간쯤부터 들어가서 함께 열심히 했고, 아직도 벌에 처음 쏘였던 그 짜릿한 느낌을 잊지 못합니다.
어, 저도 중간쯤에 참여했고 열심히 했는데 최근에 벌에 쏘여서 내검이나 이런 벌에 가까이 가는 걸 안 하고 있고 그 외에는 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학기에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벌통을 갖고 올 때부터 시작했었는데 꿀을 따니까 기분이 되게 좋고 앞으로도 더 많이 따서 이제 후배들에게 빚을 남기고 가는 게 아닌 돈을 남기고 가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을까요, 여러분? 네, 질문 있답니다.
네, 질문. 아, 두 가지 있는데요. 일단 하면서 벌쏘인 친구들을 많이 봤죠. 제가 두 번이나 병원 데리고 간 기억이 있어요. 눈탱이 반탱이 되고 막 그리고 막 호흡이 잘 안 쉬어진다고 막 그러면서 병원 간 기억들이 있는데, 벌에 계속 쏘이면서도 또 이 학기 때 계속 한다고 하는데 그 양봉의 매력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고 싶은.
일단 벌이 굉장히 귀엽고요. 그리고 돈이 되고요. 일단 꿀을 따니까 그 지금까지 고생했던 게 다 생각나면서 이 친구들 참 기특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쏘여도 그럴 수 있어. 쏠 수 있지. 너넨 우리의 돈이 아니, 아니 돈. 네, 그렇습니다.
노예입니까? <laughs> 벌들이?
아닙니다. 친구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분봉을 한다고 그랬는데 여왕벌인지 아닌지 뭐 왕대라고 했나 아까?
네.
뭐 그런 거를 어떻게 구, 구분하는지 궁금하고요.
네.
아까 꿀을 뭐 이제 따놨던데 이따 판다고 했는데 한 통에 얼마씩 팔 예정인지도 궁금합니다.
일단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일 킬로그램에 사, 오만 원 정도로 판매할 예정이고요. 이제 왕대라고 하는 것은 여왕벌을 만들어내기 위한 집이에요. 근데 이제 여왕벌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왕, 이제 여왕벌이 애벌레를 낳고 거기에 일벌들이 로얄 젤리를 넣어서 여왕벌이 되는 건데 그 로얄 젤리를 많이 넣어줘야 해서 왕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커요, 달린 게. 그래서 그걸로 왕대를 구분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네.
그 여왕벌이 그 양봉통에 양봉통이 두 개 있는데 그 여왕벌이 한 통에 한 마리씩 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두 마, 두 통 다 합쳐서 한 마리 있는 건가요?
여왕벌 같은 경우에는 한 통에 한 마리씩만 있습니다.
아, 네.
더 있으신가요, 질문? 없으신가요? 양봉 관련해서 개인적으로 오시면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벌침도 놔드릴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 자살 예방 작곡 프로젝트 올라오시죠.